안녕하세요. 호텔 탐험대입니다. 손쉽게 여행을 계획하고 가성비 숙소를 찾게 해드릴게요. 숨어있는 가성비 럭셔리 호텔, 호텔 탐험대가 하나하나 찾아드립니다. 잔잔한 푸른 하늘 아래 눈 덮인 산과 함께하는 차가운 공기는 겨울 스포츠 애호가들에게 완벽한 도전을 제공합니다. 이탈리아의 코모 지역은 스키를 즐길 수 있는 최적의 장소로 아름다운 자연을 만끽하며 액티브한 하루를 보낼 수 있습니다. 산의 정점에서 내려다보는 코모 호수의 모습은 꿈처럼 아름답습니다. 푸른 물결과 주변의 초록산이 어우러져 절경을 이루며 보트로 호수를 탐험하거나 해안가를 따라 산책하기에도 최적의 장소입니다. 이곳에서의 하루는 잊지 못할 추억을 만들어줄 것입니다. 코모의 저녁은 조용하고 평화로운 아름다움으로 가득합니다. 저물어가는 해와 함께 물 위에 드리운 색채가 완벽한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이곳에서의 오후는 일상의 스트레스를 잊고 자연과 하나 되는 시간을 선사해줄 것입니다. 당신의 이탈리아 여행에서 특별한 순간을 경험해보세요. 비앤비 호텔 코모 시티센터는 현대적이고 편안한 시설로 코모의 주요 관광지와 가까워 여행의 최적의 선택입니다. 친절한 직원과 청결한 객실이 인상적이며 다양한 편의시설을 제공합니다. 비앤비 호텔 코모 시티센터는 다양한 타입의 객실을 제공하여 각자의 필요에 맞는 선택을 할 수 있습니다. 폭신한 베개와 아늑한 인테리어로 꾸며진 각 객실에서는 편안한 휴식을 취할 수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와 청결한 환경이 더해져 최상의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호텔은 현대적인 디자인과 편리한 위치를 자랑합니다. 코모 시내 중심에서 가까운 거리에 위치하여 관광 명소와 식사 장소로의 접근이 용이합니다. 이천십팔 년 리노베이션을 거쳐 더욱 세련된 환경을 제공하며 휴식과 여유를 만끽할 수 있는 최적의 장소입니다. 비앤비 호텔 코모 시티센터는 프런트 데스크에서의 친절한 서비스와 갓 구운 아침 식사를 즐길 수 있는 넓은 식사 공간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무료 와이파이와 자판기, 짐 보관소 등 다양한 편의시설이 마련되어 있어 여행객들에게 더욱 편리한 숙박 경험을 제공합니다. 레스토랑에서는 매일 아침 대륙식 아침 뷔페를 제공하여 여행의 시작을 맛있게 할 수 있습니다. 지역 특산품을 활용한 다양한 요리와 함께 편안한 분위기에서 여유로운 식사를 즐길 수 있으며 이탈리아의 미식을 직접 경험할 기회를 제공합니다. 코모의 호숫가에 위치한 Le Stanze del Lago Lake View는 환상적인전망과 편리한 서비스로 편안한 휴식을 제공합니다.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적합하며 특별한 추억을 만들기에 완벽한 장소입니다. Le Stanze del Lago Lake View의 객실은 여행객들에게 편안함과 세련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현대적인 인테리어와 함께 각 객실에는 발코니 또는 테라스가 마련되어 있어 아침에 눈을 뜨면 찬란한 코모 호수의 풍경이 펼쳐집니다. 고급 세면도구와 함께 품질 높은 침대가 여러분의 여행 피로를 덜어줄 것입니다. 코모 호숫가에 위치한 Le Stanze del Lago Lake View는 아름다운 자연 속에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완벽한 곳입니다. 무엇보다도 어린이 친화적인 정책 덕분에 가족 단위 여행객에게도 적합합니다. 영 세에서 이 세 사이의 아기들은 무료로 숙박할 수 있어 소중한 가족여행을 더욱 즐겁게 만들어줍니다.
이 호텔은 체계적인 편의시설로 손님들의 편안한 체류를 보장합니다. 무료 와이파이는 물론 공공장소에서도 인터넷을 쉽게 이용할 수 있어 업무나 소통이 원활합니다. 또한 공항 전송 서비스와 셔틀 서비스 덕분에 코모 시내 탐방이 더욱 편리해지며 여러분의 여행을 특별하게 만들어드릴 것입니다. 호텔 엔가디나는 편안하고 청결한 숙박을 제공하며 친절한 직원과 훌륭한 아침 식사로 만족도를 높입니다. 위치와 편의시설도 뛰어나고 매력적인 가격이 특징입니다. 호텔 엔가디나는 편안하고 아늑한 객실을 제공합니다. 모든 객실은 현대적인 감각으로 꾸며져 있으며 무료 와이파이가 제공되어 언제든지 소중한 사람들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여유로운 공간에서 휴식과 재충전을 경험하세요. 저렴한 가격에 높은 만족도를 자랑하는 호텔 엔가디나는 고객의 편안한 숙박을 위해 다양한 편의시설을 갖추고 있습니다. 익스프레스 체크인, 체크아웃 서비스 덕분에 간편하게 입퇴실할 수 있고 여행 가방 보관 서비스도 제공되어 더욱 유용합니다. 호텔 내 여러 편의 부대시설이 마련되어 여러분의 편안함을 더해줍니다. 매일 청소 서비스와 룸서비스가 쉬워 숙소에서 완벽한 휴식을 즐길 수 있으며 낮에도 밤에도 여유롭게 머물 수 있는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조식은 호텔 엔가디나의 큰 자랑입니다. 매일 아침 신선한 재료로 만들어진 맛있는 아침 식사로 하루를 시작하세요. 또한 숙소 내 바에서 편안한 시간도 즐길 수 있으니 도심 속의 작은 휴식처를 만끽해보세요.